요즘 뉴스 보면 이런 말 많이 나오지. 코스닥 삼천 시대 연다. 사실 사람들 반응은 비슷해. 코스피 오천도 말도 안 된다더니 됐잖아. 그래서 이번에도 기대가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이야. 오늘은 이 얘기를 좀 차분하게 풀어보자. 정부가 왜 코스닥 삼천을 말하는지, 그리고 진짜 가능은 한지, 가능하다면 어떤 구조로 올라갈지, 어떤 산업이 수혜를 받을지. 먼저 기억해야 할 게 있어. 코스피 오천은 말로만 만든 숫자가 아니었어. 코스피가 올라간 핵심 이유는 딱 세 가지였어. 첫째, 초대형 기업. 삼성전자 하나 시총이 사백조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백조 넘었지. 이런 기업 몇 개가 올라가면 지수는 생각보다 쉽게 올라가. 둘째, 외국인과 연기금. 연기금만 해도 천조 넘는 돈을 굴려. 여기서 비중만 조금 바꿔도 시장 방향이 바뀌어. 셋째, 글로벌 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 금리 하락, 유동성 폭발. 이게 겹치면서 코스피는 올라갔어. 그러니까 코스피 오천은 기대만으로 된 게 아니라 돈과 산업 사이클이 같이 움직인 결과야. 그럼 코스닥 삼천은 어떨까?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어. 코스피는 대형주 시장이고 코스닥은 중소형 성장주 시장이야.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나 올라가면 지수가 움직여. 코스닥은 시장 전체 체질이 바뀌어야 지수가 올라. 최근 코스닥 최고점이 이천이십일 년 약 천삼십 정도였어. 삼천 가려면 지금보다 세 배 가까이 올라야 해. 이건 단순 상승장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어야 가능한 숫자야. 그래서 정부가 지금 구조를 바꾸는 정책을 내놓고 있어. 핵심 정책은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야. 코스닥에 돈이 들어오게 만들겠다. 지금 코스닥은 개인 투자 비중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돼. 기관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이 구조에서는 시장이 쉽게 흔들리고 장기 상승이 어렵지. 그래서 정부가 하는 건 기관을 끌어들이는 작업이야. 대표적인 게 연기금 평가 기준 바꾸기야. 국민연금 같은 큰 돈을 굴리는 곳이 코스닥 투자 안 하면 평가 점수를 낮게 주겠다는 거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기금은 평가가 생명이야. 수익률 못 내면 바로 문제 생겨. 평가 기준에 코스닥을 넣으면 자연스럽게 비중을 늘리게 돼. 또 하나는 공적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 예순 개 넘는 기금이 있어. 이 돈 합치면 천조가 넘지. 여기에도 코스닥 투자 확대를 유도하고 있어. 쉽게 말해 큰 손들이 코스닥에 들어오게 만드는 정책이야. 세금 혜택도 늘리고 있어. 코스닥 벤처펀드에 투자하면 세금 깎아주고 아이피오 물량도 더 주고 비디씨라는 투자회사에도 세제 혜택을 주려 해. 비디씨는 쉽게 말해 상장된 벤처 투자회사야. 일반 투자자도 벤처 투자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구조지. 이런 걸 늘리면 코스닥으로 들어오는 돈이 조금씩 커지게 돼. 또 정부가 말하는 게 있어. 국민성장펀드. 백오십조 규모로 전략산업에 투자하겠다는 거야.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바이오 같은 곳. 이건 단순히 지수를 올리겠다는 게 아니라 코스닥에 상장할 기업 자체를 키우겠다는 거야. 그럼 정책이 현실화되면 코스닥은 어떻게 올라갈까? 단계가 있어. 첫 번째 단계. 기대가 먼저 움직여. 이티에프 자금이 들어와. 지금 실제로 이 단계야. 코스닥 이티에프 자금이 크게 늘었어. 이건 사람들이 상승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야. 두 번째 단계. 기관이 들어와. 연기금, 펀드, 보험. 이 돈은 크고 오래 머물러. 여기서 지수 레벨이 올라. 세 번째 단계. 대형 코스닥 기업이 올라. 시총 십조, 이십조 기업이 여러 개 나와야 해. 이게 지수를 끌어올려. 네 번째 단계. 개별 종목 폭등. 개인이 몰린 고 여기서 과열이 와. 지금은 첫 번째 단계에서 두 번째 단계 초입 정도야.
그럼 어떤 산업이 수혜를 받을까? 첫 번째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장비야. 지금 글로벌 돈이 에이아이로 몰리고 있어. 데이터 센터, 에이치비엠 메모리, 반도체 장비, 이 분야는 실적이 실제로 좋아. 기관이 좋아하는 섹터야. 코스닥에서 가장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두 번째는 이차전지 소재야. 이미 한번 크게 올랐지만 전기차 사이클이 돌아오면 다시 주목받을 수 있어. 특히 양극재, 재활용, 장비 쪽. 다만 변동성이 커서 출렁임은 클 거야. 세 번째는 바이오야. 코스닥 상승장마다 항상 등장하는 섹터야. 금리가 내려가고 기술 수출이 나오면 바이오가 움직여. 네 번째는 로봇과 자동화. 정부 정책이 직접 연결돼 있어. 스마트 팩토리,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이건 중기적으로 꾸준히 수혜받을 가능성이 있어. 정리해보자. 코스닥 삼천은 당장 일, 이 년 안에 갈 숫자는 아니야. 하지만 정책이 실제로 실행되고 기관 돈이 들어오고 금리가 내려가고 에이아이 사이클이 이어지면 삼에서 오 년 시야에서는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 있어. 지금 시장은 기대가 막 올라오기 시작한 초기 구간이야. 이티에프 자금이 먼저 움직였고 이제 기관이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단계야. 그러니까 불가능한 숫자라고 단정하기도 어렵고 곧 간다라고 말하기도 이른 시점이야. 중요한 건 정책이 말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바꾸는지야. 그게 바뀌면 시장도 바뀌지. 오늘 얘기 정리하면 이거야. 정부는 코스닥 삼천을 위해 연기금 평가 기준을 바꾸고 세제 혜택을 늘리고 정책 자금을 투입해서 코스닥으로 돈이 들어오게 만드는 중이다. 이게 현실화되면 이티에프에서 기관, 대형주, 그리고 개별 종목 순서로 시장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그 상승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로봇 이런 성장 산업 중심으로 퍼질 가능성이 커. 지금은 기대가 돈으로 바뀌기 시작한 초기 단계야. 여기까지 이해됐다면 코스닥 뉴스가 조금 다르게 보일 거야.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줘.